이번에는 과일 케이크를 만들어 보자. 오븐은 윗불 백팔십 도, 아랫불 백육십 도로 예열한다. 별립법이기 때문에 계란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해준다. 그리고 호두는 오 분간 살짝 구워준다. 밀가루와 가루 재료들을 채치고 토핑에 피복시켜줄 비중컵 한 컵 분량을 따로 빼놓는다. 체리는 씻어서 팔 등분하고 그 사이에 호두가 다 구워져 나오면 체리와 호두, 건포도, 오렌지필을 럼주에 담궈둔다. 체리는 럼주에 바로 담그지 말고 키친타올에 싸뒀다가 버무릴 때 투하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에는 어떻게 되는지 알기 위해서 오늘은 한꺼번에 다 넣었다. 그리고 파운드 케이크 때처럼 사각틀에 유산지를 깔아둔다. 노른자는 크림법으로 만들기 때문에 마가린에 설탕, 소금을 넣고 섞어준다. 이때 설탕은 전체 사백오십 그램 중에 이백 그램을 넣어준다. 나머지 이백오십 그램은 흰자 머랭을 만들 때 사용할 거다. 적당히 섞였으면 노른자를 조금씩 나누어 넣으면서 아이보리색이 날 때까지 크림화 시켜준다. 이제 머랭을 칠 차례다. 믹서기 사용은 흰자와 노른자 두 개 중에서 하나만 선택하고 우리는 흰자 머랭을 믹서기로 만들기로 했다. 믹서기로 머랭을 칠 경우에는 머랭이 올라가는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기 때문에 믹서기를 멈출 타이밍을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보고 있어야 한다. 만약 타이밍을 놓치면 머랭이 너무 버글거려서 비중이 과도하게 낮게 나오게 된다. 머랭이 완성되고 나면 기포 안정화를 확실하게 시켜줘야 된다. 이 단에서 삼십 초, 일 단에서 삼십 초. 다음으로 노른자 반죽에 가루 재료들을 넣는데 넣기 전에 머랭 한 주걱을 넣어서 수분을 충전시킨다. 그렇게 하면 가루 재료들이 더 쉽게 섞이기 때문이다. 가루 재료들을 넣고 살짝 섞어준 뒤에 토핑을 담궈뒀던 럼주를 걸러서 반죽에 골고루 뿌려주고 다시 섞어준다. 우리는 럼주에 체리를 너무 오랫동안 담궈둬서 럼주가 빨간색이 되었다. 아마 케이크의 색깔에 크게 영향을 줄 거라고 예상했다. 그 후에 토핑을 비중컵에 덜어뒀던 밀가루로 가볍게 피복시키는데 내가 너무 신나게 주물러버려서 밀가루 떡이 져버렸다. 이렇게 되면 또 토핑이 반죽 밑부분으로 가라앉을지도 모른다. 참 어렵지만 어쩔 수 없었다. 토핑을 반죽에 넣어서 들어올리듯이 혼합했다. 마지막으로 남은 머랭을 두 번에 나누어서 넣고 머랭의 흰기가 살짝만 남도록 섞어준다. 과일 케이크는 토핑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중 측정을 하지 않는다. 이제 반죽이 완성되어서 짤주머니에 반죽을 담고 구멍을 크게 뚫어서 팬닝한다. 하지만 이번에도 짤주머니에 구멍을 너무 작게 낸 것 같다. 과일 케이크는 글루텐을 많이 형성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U자 형태로 팬닝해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평평하게 둬도 상관없다. 팬닝이 끝나면 오븐에서 이십오 분간 구워준다. 과일 케이크가 오븐에서 잘 구워지고 있다. 파운드 케이크랑 비슷하게 가운데가 부풀어 오른다. 시간이 되면 케이크를 꺼내서 가운데를 톡톡 쳐보고 자국이 남지 않으면 익은 것이다. 그러면 케이크 틀을 뒤집어서 꺼내준다. 이게 완성된 과일 케이크다.
윗부분에 보이는 자잘한 구멍들은 설탕을 제대로 녹이지 않아서 생긴 구멍이다. 조금 징그럽게 생겼다. 반으로 갈랐을 때 이렇게 토핑들이 케이크 전체에 골고루 퍼져 있어야 된다. 하지만 우리 케이크는 밑부분으로 다 쏠려버렸다. 내가 밀가루 피복을 제대로 못한 탓인 것 같다. 그리고 우리 케이크의 내부 색깔이 다른 팀에 비해서 빨간빛이 많이 돌았다. 체리를 럼주에 너무 오래 담궈둔 탓이었다. 시험에 과일 케이크가 나온다면 눈치껏 체리는 키친타올에 잘 감싸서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줬다가 럼주를 반죽에 넣기 전에 재빨리 넣어줘야겠다. 과일 케이크는 내가 살면서 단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맛이었다. 빵에서 살짝 통조림 체리의 맛이 느껴져서 특이한 맛이었다.